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지면서 야외 활동이 늘고 있는데요. 그러나 봄볕이라고 얕봤다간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햇볕이 요즘 강하다 보니까 피부 트러블이 조금 걱정되긴 해요.
아무래도 기미라던가 주근깨도 걱정되고요. 봄마다 건조해져가지고 너무 스트레스예요.
봄철 강한 자외선은 기미와 주름 등을 유발하는 피부 노화의 주범. 또한 미세먼지와 일교차가 심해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피부 장벽을 무너뜨릴 수 있는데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지켜라. 봄철 피부관리법을 소개합니다. 완연한 봄으로 접어들면서 고민이 생겼다는 조민희 주부를 만났습니다. 거울 앞에 앉아 한참 동안 얼굴을 살피는 모습인데요. 무슨 고민이 있는 걸까요?
요즘 봄볕이 좀 강해서 그런지 기미나 잡티가 조금씩 올라오더라고요. 또 나이가 있어서 주름도 좀 생기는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나날이 자외선이 강해지는 5월. 봄과 여름은 가을과 겨울보다 자외선 지수가 높을 뿐 아니라 멜라닌 색소가 과다 분비되어 기미와 같은 색소 질환이 발생합니다.
요즘은 조금만 방심하면 피부가 금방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이나 SNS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것들을 보고 피부에 좋다고 하면 그거대로 좀 관리를 하고 있는 편이에요.
피부 관리를 위해 미온수로 얼굴 표면의 이물질을 씻어내고 여러 번 헹궈낸다는 그녀. 수분 보충을 위한 마스크팩은 기본, 매일 2리터 이상의 물을 섭취한다는데요. 마지막으로 피부 관리를 위해 특별히 바르는 화장품이 있다고 합니다.
피부 미백이랑 기미에 좋다고 해서 바르고 있어요.
자외선은 피부 콜라겐층을 파괴해 주름을 유발하고 기미와 같은 색소 질환을 일으키는데요. 기미와 잡티를 관리하고 화사하고 맑은 피부로 가꾸기 위해 한 달 동안 꾸준히 바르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렇게까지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기미도 좀 옅어지는 느낌이고 주변에서도 피부가 좀 밝아졌다고 또 젊어 보인다고 하니까 기분 좋게 열심히 바르고 있어요.
피부 고민을 해결해줄 특별한 화장품을 개발했다는 한 업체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서는 피부 건강을 위해 특별한 원료를 사용한다는데요.
네, 요즘 많은 여성분들이 피부 노화라던가 기미 잔주름 등으로 많은 고민을 하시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항산화 항염 효능이 뛰어난 제주 식물 추출물로 화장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진 제주 푸른바다의 용암의 수를 베이스로 제주에서 자란 청정식물 추출물을 활용했다는데요. 제주 녹나무 추출물과 제주 배초향 추출물을 비롯하여 81가지 제주 식물 추출물을 선별하여 활용하고 있습니다.
제주 녹나무나 오갈프 배초향들의 추출물들은 우수한 항산화, 항염 효과가 있어서 피부 미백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제주 오갈피 추출물의 경우에는 피부 성체 줄기세포 활성화 효과가 있어서 피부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국내 한 대학교와 연계해 23명을 대상으로 8주간 임상실험을 진행했는데요.
그 결과 멜라닌 색소의 수치가 낮아져 피부가 밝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기미와 잡티까지 개선됐습니다. 입소문을 타고 많은 사람들이 화장품을 찾는다는데요.
임상실험 결과 때문인지 몰라도 피부과 병원들이나 여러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수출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싱가폴, 베트남, 인도네시아에 4년째 수출하고 있습니다.
오랜 연구와 노하우를 바탕으로 모든 피부 타입에 적용되는 솔루션을 찾기 위한 연구개발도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제주 천연 추출물을 꾸준히 연구해서 많은 분들의 피부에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제주도 하면 저희 화장품이 떠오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점차 강해지는 자외선에 대비해 똑똑한 피부관리 방법으로 화사하고 맑은 피부를 가꾸시길 바랍니다.